안녕하세요. 해월신당의 최수진입니다. 어, 저희 큰 선생님인 가을이 아빠께서 이렇게 책을 출간을 하셨답니다. 네, 어, 저번 시간에 발동작, 손동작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 경우라면요. 어, 사십일 페이지부터가 이제 불사거리의 시작이랍니다. 어, 천신의 시작인 불사거리에서 어, 저희가 이제 어, 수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공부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시라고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굿 전문 선생님이 아니다 보니까 어, 아마 가을이 아빠께서 지도해 주시는 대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편하게 어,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불사거리 시작을 하실 때에는 어, 들이숙배 내숙배 그 거성을 하시다가요, 만수바지를 하러 장구 앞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어, 문서에는 보면은 이렇게 만수바지에서 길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하시는 선생님마다 그리고 개인 개인이 하는 것마다 약간씩의 차이는 있답니다. 책을 보면서 그대로 해드리지 못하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어차피 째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문서에 보시면서 저희가 만수바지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어, 그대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불사
아불사
만신몸주
만신몸주
대신불사 천궁불사 일월불사
대신불사 정궁불사 일월불사
사해로는
사해로는
용신불사 하늘천조
용신불사 하늘천조
옥황천조
옥황천조
보화천조
보화천조
놀고 나서
놀고 나서
동두칠성 남두칠성
동두칠성 남두칠성
서두칠성
서두칠성
북두칠성
북두칠성
삼태육성
삼태육성
외별성용
외별성용
칠원성구
칠원성구
놀고 나서 대암제서 젠제석요
나서 대암제서 젠제석요
제불제처 천지건고
대불제처 천지공고
일월용화 광사제부
일월용화 강사제부
불사제서
불사제서
암해모셔
암해모셔
진둥제서 백항아리 용왕제서
진둥제서 백항아리 용왕제서
바가지로
아가지로
연출제서
은출제서
무당제서
호당제서
구군제서
우군제서
살룡제서
살령제서
놀고 나서
놀고 나서
아무의 가주
아무가족
몇 식구가
그 식구가
사러 가도
살아가도
명발원요
명발원요
복발원요
복발원요
수발원에 명도 길고
수발원에 명도 길고
복도 느려 오복팔복
복도 늘려 오복팔복
무량대보
무량대보
점지하고
점지하고
놀고 나오
놀고 나요
아불사니.
아불사.
위.
어, 손을 뛸 때, 자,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뛰신단 말이야. 여기서 자, 이제 뛰실 때 보통 이제 여기서 사람마다 이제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최 선생이 잡은 것이 여기서 잡은 게 요만큼을 놓고 잡으셨지만 여기가 너무 많이 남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와야 되겠죠? 어느 정도를.
이만큼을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냥 여기서 바로 잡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뒤가 손을 들었을 때 이상하겠죠? 근데 거기서 조금만 더 해서 잡으면은 편안할 만큼만 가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저도 이걸 많이 하면은 더 이상하겠죠, 되려 더.
네.
그래서 여기서 딱 잡은 상태에서 오 센티미터나 십 센티미터 정도만 딱 잡으면은 제일 좋은 자리예요. 잡, 잡은 자리도. 그리고 이제 춤을 추시면서 어쨌든 가시잖아요. 이렇게 하시고 연풍대를 이제 돌면서 뛰시잖아요. 이제 여기서 갔다가 돌면서 위 하고 뛰셨는데, 여기서 뛰는데 이렇게 팔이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 배운 게 딱 한 가지 있었어요. 지난번 시간에 자, 춤을 출 때는 요것만 하신다 그랬잖아요. 내가 요것만, 이것만 필요하다 그랬죠. 근데 뛸 때는 바닥까지 손을 안 내리고 반만 내리면 돼요. 예를 들어 여기서 이것만 하면 돼요. 딱 요만큼만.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 뭐 이쪽 저쪽 갈 필요가 없이 여기서 위 하고 뛰면은 요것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요것만. 여기서 요것만. 손이 이쪽으로 갔을 때 요만큼 뻗어주고 요쪽으로 갔을 때 뻗어주고 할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렸는데 이렇게 든다든가 하시면 안 되겠죠. 항상 내리면은 가운데 내 몸에 와서 일직선으로 올라가서 내리게 되고 일직선 올라가서 이쪽으로 내리고, 그러니까 두 번 다 약간의 차이만 있으면은 되는 거예요. 이게 딱 그대로죠. 하면서 뛰면서, 그죠? 요것만 하시면 되는데 굳이 막 뭐 이렇게 하실 이유가 없는 거예요. 손 요것만 까딱하면 돼요. 요것만. 뭐, 뭐 해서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뛰면서 막 이게 필요 없는 거예요. 이게 다 아무 의미 없이 그냥 뒤에서 보나 앞에서 보나 딱 요것만 하시면 돼요. 약간의 움직임. 이것만 해도 뛰면서 해도 충분히 동작이 커요. 이것만 해도 큰데 굳이 막 뭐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뒤에서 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뛰면서 휘, 어쓰 충분할 거예요. 이것만 해도. 뒤에서 보는 영상도 아마 그만큼만 움직였거든요. 제가 뒤에서 봤을 때 뒷모습도 아주 뭐 부담감 없을 거예요. 춤이라는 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들이숙배, 내숙배 할 때 팔 동작이 한 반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예.
이건 다 내려야 되지만 이거는 똑같은데 요만큼만 내려오면 되죠.
네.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삼분의 이.
반만. 삼분의 이.
반보다는 좀 더 내려간다 생각하고, 완전히 내리면은 또 배기가 싫어요. 뛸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 어디까지 와요? 여기 셋, 이 상태에서 이만큼이 내려왔다가 내려왔다 가니까 아무래도 이까지 가면은 다 하고 삼분의 이 정도 내려오겠죠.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은 아주 춤이 예쁘실 거예요. 좋아요. 또 한 가지, 이제 춤새를 가시면서 이제 한 가지가 또 주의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툭 해서 이거를 많이 벌리세요. 이렇게 뒤로. 그리고 이걸 너무 많이 뻗으세요. 최 선생님 같은 경우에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자, 이제 반달 모양이라 그래요. 우리 손이 딱 했을 때 반달. 그러면 솥뚜껑의 반달. 그러면 이게 이렇게 오면은 확 꺾였을 것이고, 너무 뻗으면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가 꺾인 상태고 지금 뒤로 많이 간 상태예요. 이게 벌어졌다는, 뒤로 갔다는 얘기겠죠. 앞에다 놓으세요. 앞에다가. 앞에다가. 이게 이제 보는 시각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아까는 여기 있었어요. 이게 아니라 앞에 놓으세요. 앞에다가.
요렇게
내 손에 보일 정도로 이렇게 내 앞에 있는 걸로. 요랬을 때가 더 이쁘고, 상태, 상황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제 원이 썩 그려지듯이만큼만 이거를 벌리는 거예요. 너무 안으로 들어가도, 예를 들어 가만히 계셔 보세요. 이게 여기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도 이상하죠. 또 너무 많이 뻗어도 또 이상해요. 그래서 반형을 가기 때문에 요 정도. 그리고 너무 높이 들으려고 해도 안 되고, 바닥에서 이렇게 반원형을 그리는 거예요. 여기서 바닥이라는 거는 내가 제일 편안한 자리. 그러면 이 본인 몸에 맞게끔 해서 얘가 여기 있어도 이상할 것이고 내려와도 이상할 것이고, 딱 하다 보면 요, 요 어깨에서부터 라인에서 반 원형이 그려질 정도로 딱 오시면은 되는데, 지금은 너무 조금 앞이겠죠? 요거란 말이에요. 여기하고 차이가 요만큼 차이도 되게 커요. 요만큼 차이가. 여기서 여기인데 요만큼 가도 안 되고, 요 정도를 내가 잡으면 아, 내가 제일 편안한 자리고 보기 좋구나, 그렇게 돼 있고, 이거를 당겨버리니까 여기가 삼각이 안 나오는 거예요.
서서 해서요.
아니, 서서 하든 안 하든 이제 아까도 안 나왔어요. 뭐냐면은 내가 의도적으로 가기 때문에 서서 하면 살짝 그만큼만 하시면 돼. 그러면 여기 삼각형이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삼각형이 떨어져야지만 이쁘단 얘기. 여기 자리가 했을 때 딱 잡았으면은 여기가 이제 이 삼각이라 그러죠. 이렇게 이게 왔을 때 제일 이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이제 연습 많이 하, 이제 하셔야 되겠죠. 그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 주의하시면 돼요.
자, 나쁜 예는 이렇게 벌리시면 안 되고요. 앞으로 뻗으셔도 안 되고요.
그럼
너무 안으로 안으셔도 안 되고요. 한 요 정도가 예, 적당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서 살짝만 더. 예, 그렇죠. 그렇게 돼 있어요.
네.
요런 거 주의하시면은 춤추실 때 이제 춤 사위가 예쁘게 나오겠죠. 예, 그게 이제 주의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자, 이제 그러면서 또 하나 이제 여기 이제 하실 때 이제 소매를 다 빼시고 난 다음에 하셨을 때 이제 부채하고, 네, 전에 이제 했던 부분 있죠.
네.
해서 이제 걸고 들어가는 거 있었고, 그 부분들이 이제 빠졌겠죠.
네.
그것도 손목을 이렇게 꺾는 건 없어요. 절대 그것도 안 되고.
그래.
자, 편하게만 잡으시면 돼요. 내가 했을 때 그냥 편하면 됐지 손목을 꺾어 가지고 이거를 만드는 건 없어요. 굿에서는 실질적으로 몸동작에서 손목을 꺾는 게 안, 거의 없어요. 이 춤을 가도 그냥 가서 가는 것이지 이거를 뭐 여기서 뭐 손목을 꺾었다든가 뭐 이거를 와 가가지고 무슨 뭐 이렇게 만든다 이게 아니에요. 얘는 기부스 하는 듯이 있어야 돼요. 여기는 이 부분에서는 굳이 뭐 할 게 없는 거예요. 약간의 미동 움직임만 있는 것이지 이걸로 뭘 하질 않고 뭐를 잡아도 그렇죠. 편하게 잡아야 되지. 이거를 아까 보니까 이 꺾이잖아. 이게 요런 부분들은 잘못되어 있는 부분들이에요. 억지로 하는 거잖아. 이게 행위 자체가.
부채를 요렇게 세우면 꺾이고요. 요렇게 놓으시면 안 꺾여요.
자, 그러겠죠. 봐. 누가 이렇게 합니까? 그죠? 그냥 편안하게. 모든 건 편안하게. 굿 자체가 편하게 돼 있어요. 알고 보면은. 예, 그런 부분.
이게 이제 습이 됐을 때는 편한데 아무 생각 없이 할 때는 참 <laughs> 동작이 이상하게 나와.
음, 그거는 이제 문제는 이렇게 하셨을 때는 남들이 보기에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요.
딴 사람도 봤을 때 편안해야 되거든. 부자연스러우면 안 되니까.
여기 이렇게 올려서 한번 들이숙배 내숙배 하고, 그러면 여기서
예. 예, 그러고 부채에다 올려놓으시기도 하고. 네. 그렇죠. 가야죠. 그렇죠. 빠지셔가지고 다시 부채 펴요.
빠져서
그러고 이제 부채를 피서 갖고 부채 위에다 올려놓으세요.
빼고 해서
예, 거기다 올려놓으시면 되죠. 이쁘게 올려놔야 되겠죠. 이것도 싹 해서 앞이 끝이 끝자락이 이제
아, 아,
그러고 다시 부채 접 나가면서 부채 접고 내리시고 부채 피면서 연풍대를 한번 돌아야 되겠죠. 잡고.
아,
그렇죠. 아니지, 그거는 이제 어 빠지고 더, 더, 더 빨랐죠.
해서 나갈 때
조금만 느리게.
조금만 내려요.
이제 뭐냐면 조금 느리게 빼는 거죠. 들어서, 들이숙배를 갔어요. 자, 그냥 나가세요. 빠지면서 이제 빼세요.
나가고 이제 빼서 접고 빼고 이렇게
이제 빼세요. 빼서 예. 자, 피, 피고 이쪽은 예, 접고 연풍대를 돌아야 되겠죠. 예. 음.
하고 하고 접어서
접으면 되죠. 부채는 이제 끼어야죠. 예. 이제 부채 끼실 때도 움직이면서 서서 하는 건 없어요.
여기까지.
이거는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은 춤을 추면서 행위를 할 때는 가만히 있는 자체가 없어요. 계속 움직임이라는 거예요.
들이숙배 내숙배 계속 하면서.
예, 이렇게 움직이면서 행위를 하는 것이지 서서 뭐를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따가 제가 조금 이제 춤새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제 나중에 요걸 한번 더 해드릴게요. 보여주겠지만 항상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자, 됐고, 자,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어 이제 뭐야 공수죄는 이제 조금 이따가 할게요.